따분한 나의 눈.
안녕하세요. 당신과 함께하는 유랑입니다. 오늘은 집구석 아이돌 되기 이 탄 아이브 장원영씨 메이크업이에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레븐 바로 시작해볼게요. 피부는 깔아놓은 상태고요. 그레이 렌즈를 껴주도록 할게요. 눈썹은 완만한 눈썹 산에 자연스럽게 채워줄게요. 먼저 밝은 핑크 우유 컬러의 섀도우를 베이스에 깔아줍니다. 비슷하지만 조금 더 형광기가 도는 핑크 우유 컬러를 한 번 더 베이스와 under에 깔아줄게요. 화사한 핑크톤의 진한 섀도우를 쌍꺼풀 라인과 under 삼각존에 깔아줍니다. 어, 색이 정말 예쁘지 않나요? 실버 퍼플 컬러의 shimmer한 섀도우를 눈두덩이 가운데와 애교살에 문질문질 문질러주세요. 라인은 길게 빼주는데요. 아기 고양이 느낌처럼 살짝 꼬리를 위로 그려줄게요. 원영씨가 애교살이 있는 편이라서 애교살 펜슬로 애교살을 만들어줄게요. 화사한 shimmer glitter 섀도우를 애교살에 한 번 더 깔아서 상큼하게 만들어줄게요. 바싹바싹 뷰러를 찝어주고 마스카라로 한 올 한 올 길게 발라줄게요. 속눈썹의 결이 다 보일 정도로 뭉침없이 발라주고 under도 발라줍니다. 전체적으로 베이비 핑크 톤의 메이크업인데요. 어, 봄에 참 잘 어울리고 너무 귀여운 메이크업인 것 같아요. 블러셔가 또 포인트인데요. 전체적으로 앞볼 위주로 핑크우유 컬러의 블러셔를 깔아줄게요. 코 부분도 스쳐서 발라주고 조금 더 진한 블러셔를 이 차로 깔아줄게요. 여기서 점을 그려줄게요. 눈 아래와 입술 위에 상큼하게 점을 콕 찍어줍니다. 마지막 lip! 평소 glossy한 lip을 선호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원체 입술색이 선명해서 투명 글로스를 선호한다는데 저는 입술색이 없으니까 약간 핑크 coral 컬러의 촉촉 lip을 발라줄 거예요. 안쪽에 채도 있는 coral 컬러를 그라데이션 해줍니다. 입술이 촉촉해 보이고 컬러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집구석 장원영씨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둠칫둠칫 포인트 안무도 따라해봤는데요.
난 몰랐어 내 맘이 이리 다채로운지. 긴 꿈을 꾸게 해. 이 방은 작은 heaven. 춤을 추곤 해 실컷 어지러울 만큼. Oh my oh my god 한 칸을 채우고 있어. 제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You make me feel like eleven.
다음엔 또 어떤 아이돌이 되어볼까요?